안녕하십니까. 주식 투자로 평생 돈벌이를 준비해드리는 마이웨이스탁입니다. 주식 시장에는 말이죠. 불특정 다수가 투자하는 수많은 투자자가 참여하는 굉장히 복잡한 곳이다. 이렇게 대부분들 알고 있죠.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은 이게 굉장히 어렵고 복잡해 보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은 주식시장에는 여러분 딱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주식시장은 강자인 큰손이 정보와 심리를 이용하여 약자 일반을 일방적으로 잡아먹는 전쟁터다. 한마디로 이렇게 딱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주식시장에는 불특정 다수가 들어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강자와 약자만 들어와 가지고 서로 싸움하게 되면 약자는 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일반은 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 400년 넘는 주식 역사에서 일반 투자자는 대부분 다 실패했거든요. 우리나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70여 년의 주식 역사에서 일반 투자자는 대부분 다 실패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를 따질 거 없습니다. 예, 그냥 약자이기 때문에 먹힐 수밖에 없다. 강자와 약자의 싸움터니까. 예, 그래서 내가 이거를 이렇게 이 일반 투자자나 약자로서 질 수밖에 없는데 대책은 뭔가? 첫 번째 대책은 주식하지 마세요. 하지 않는 게 돈 안 잃는 방법입니다. 약자니까. 그럼 두 번째 대책은 뭔가? 두 번째 대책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겠다. 그게 전제가 돼야 되겠죠. 그런 분들은 방법을 바꾸면 됩니다. 방법을 바꿔야 됩니다. 이 약자 입장에서 벗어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두 사람 우리가 약자 입장에 있는 입장에서 강자가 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강자는 최소한 몇백억, 몇천억, 몇조 원 투자하면서 수많은 고급 두뇌를 이용해서 큰 자금과 동시에 멋대로 정보를 이 분석, 가공, 조작해가지고 할 수 있는 입장이니까 우리가 일반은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약자가 강자가 될 수 없는데 어떻게 주식에서 돈 벌 수 있을까? 예, 방법은 있습니다. 그 방법 말이죠. 투자 주체별로 알아보면은, 자, 방금 얘기했듯이 큰 손과 일반은 정보 예측 투자를 해가지고 망하게 돼 있습니다. 일반은 똑같이 하거든요. 기본적 분석법, 기술적 분석법도 보완 방법이고, 자, 그런데 이 파워분석 프로가 되면은 큰손 대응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현재 판단만 하지 예측을 할 필요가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큰 손과 일반 투자자가 주식시장에서 정보 투자로 정면 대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일반이 백전백패입니다. 왜? 정보에서 큰 손은 절대 강자고 일반은 절대 약자니까요. 그러니까 이 구도에서는 우리가 약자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아까 얘기했죠. 주식시장은 강자인 큰 손이 일방적으로 일반을 잡아먹는 전쟁터라고. 그러니까 요 구도에서 벗어나라 이런 얘기입니다. 프레임을 깨버리세요. 그러면은 파워분석 프로가 돼가지고 큰 손과 동행할 수가 있습니다. 네. 요렇게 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면은 이 주식시장의 본질을 보는 시각을 바꿔버리는 겁니다. 즉 지금 현재 기존의 방법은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정보다. 호재가 있으면 오르고 악재가 있으면 내린다. 여러분 다 그렇게 주식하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첫날 증권 TV고 증권사 직원이고 상담사고 뭐 전문가들이고 맨날 첫날 유튜브고 뭐고 무슨 호재 있나 악재 있나 저 회사는 재무제표가 어떤가 이게 전부 정보입니다. 여러분. 그 정신없이 그렇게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어렵고 복잡해서 안 되는 겁니다. 큰 손한테 당해요. 예. 그 정보는 이미 대부분 다 선도 세력인 큰 손이 먼저 주가에 반영을 시켜버린 정보인데 이걸 바꿔버리라 그런 얘기입니다. 주가를 움직이는 힘을 정보가 아니라 큰 손 의도에 달려있다. 이미 큰 손이 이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이걸 쥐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쥐고 있는 큰 손의 의도에 따르는 거죠. 큰 손은 정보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아무리 호재가 나와도 주가가 안 올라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주식이 올라가는 거는 정보 있다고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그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반드시 큰 자금이 들어가야 매수를 해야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반 투자자 중에는 야 나는 재무제표를 보고 매출을 보고 전망을 보고 이 엄청난 호재다. 예, 이 비밀리에 한 가지 더 씁니다. 야, 저 정보 같으면 주가 폭등을 하겠구나. 나 혼자 몰래 아주 비밀스럽게 주식을 삽니다. 근데 주식이 안 올라가요. 왜 안 올라갈까요? 정보가 좋다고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큰 손이 반드시 큰 자금이 개입이 돼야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정보라는 것은 매출이 올라가도 올라갈 수가 있고 순이익이 늘어도 올라갈 수가 있고 또 매출과 순이익이 형편없이 적자가 나도 주가는 잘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왜? 뭐 신약 개발이라든가 신기술 개발이라든가 또는 M&A를 한다든가 또는 경영자가 바뀌어도 적자 기업이 흑자로 탈바꿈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정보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한 정보에 큰 손이 대규모 자금을 어느 정보와 매치시키냐에 달려서 올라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반 투자자가 아무리 정보를 분석해도 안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전문가도 50보 100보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아예 이 정보를 쥐고 있는 큰손, 그리고 돈을 쥐고 있는 큰손, 이 양반이 매수를 하면 올라가는 것이고 팔면은 떨어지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딱 바꿔버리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이 파워 분석 프로가 큰 손과 동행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구체적으로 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가? 그건 이제 홀로서기 파워분석 실전편 강좌를 보시면 되는데, 요거는 마이웨이스탁.com으로 들어오시든가 또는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 먼저 요 실전편 강좌 앞에 입문편 강좌가 있으니까 그 공개 강좌를 먼저 보시고 실전편 강좌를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중국의 우한 폐렴이 어떻게 될까, 그거 정보 여러분이 그거 예측해 가지고 미리 하지 마세요. 그거 해봐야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거는 큰 손의 영역입니다. 예, 일반이 황새가 뱁새가 황새에 따라가듯이 접근하려고 하지 말고 아예 이 뱁새가 황새 이 등 위에 올라타고 다니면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파워 분석 프로입니다. 예. 자, 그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은 이 마이웨이스탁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